온도와 압력이 일정하기 때문에 부피비는 몰수비고요. 부피는 몰수에 비례하는데 정리해볼게요. 가, 나, 다에서 일단 총 몰수는 3대 7대 13이고요. 근데 가에는 지금 A2, B4밖에 없어. 얘가 3이야. 똑같이 3 들어있겠죠. 근데 나로 갈 때 AP를 첨가하지. 없었는데 3호를 첨가한 거죠. 근데 얘가 10g인 거지. 처음에 얘는 23g이었는데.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A2B를 첨가해요. 없었는데 여기 6몰을 더 첨가하는 거죠. 그때 질량이 Wg이다 라는 거지. 그러면 2A 플러스 4B는 3분의 23이고요. A 플러스 B는 2분의 5지. 그래서 얘를 정리를 하면 6A 플러스 12B는 23이고 6을 다 곱해주면 6A 플러스 6B는 15가 되고, 그래서 6B는 8 되겠네. 그럼 B는 원자량이 6분의 8, 3분의 4가 될 거고, 8 넘기면 A는 6분의 7 나오겠네요. 그래서 원자량이 7대 8이니까 B가 더 클 거니까 틀렸고, 그러면 이제 Wg을 구해볼 건데 얘의 분자량은 6분의 14 더하기 6분의 8, 6분의 22인데 6몰이니까 6을 곱해주면은 22, 얘가 Wg이라는 거니까 니은이 맞죠. 그 다음에 실린더 속의 전체 원자수분의 A 원자수 구하면 전체 원자수는 몰수 곱하기 한 분자의 전체 원자수 18, 몰수 곱하기 한 분자의 전체 원자수 8, 몰수 곱하기 한 분자의 전체 원자수 18 분의 몰수 곱하기 A 원자수 6, 몰수 곱하기 A 원자수 4, 몰수 곱하기 A 원자수 12 계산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여기는 44에 22 나오거든요. 그래서 2분의 1이 나오겠지. 정답은 4번.